2026년은 한국 우주 산업에 있어 또 한 번의 도약의 해가 될 예정입니다. 누리호는 이미 여러 차례 발사를 통해 가능성을 증명했지만 이번에는 한층 더 발전된 기술과 성과로 세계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습니다. 누리호는 한국형 발사체 개발의 결정판이라 불릴 만큼 순수 국내 기술로 만들어졌습니다. 해외 기술에 의존하지 않고 독자적인 엔진과 구조를 완성해냈다는 점에서 그 의미는 매우 큽니다. 2026년에 발사될 누리호는 이전보다 더 무거운 위성을 실어 올릴 수 있는 성능을 갖추었습니다. 이는 단순히 발사체의 힘을 상징하는 것이 아니라 한국이 실질적으로 우주 산업 경쟁에 본격적으로 뛰어들 수 있는 능력을 확보했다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이전 발사에서는 시험 위성과 성능 검증 위성을 주로 실어 올렸다면 이번 2026년 발사에서는 본격적인 상업용 위성과 연구용 위성이 탑재될 예정입니다. 이는 곧 산업적 활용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신호입니다. 누리호의 가장 중요한 부분 중 하나는 75톤급 엔진입니다. 이 엔진은 수차례의 시험과 개량을 거쳐 안정성을 입증했으며 한국 엔진 기술의 집약체라 할 수 있습니다. 또한 2026년형 누리호는 연료 효율을 개선하고 진동 및 열 제어 시스템을 한층 발전시켜 안정성을 크게 강화했습니다. 발사 성공률을 높이기 위한 끊임없는 기술적 진보가 있었던 것입니다. 대한민국이 누리호를 통해 얻고자 하는 것은 단순히 발사 성공이 아닙니다. 독자적 발사체를 확보함으로써 군사, 과학, 상업 등 다양한 분야에서 독립적 우주 역량을 갖추는 것이 핵심 목표입니다. 특히 위성 인터넷 서비스, 지구 관측, 우주 탐사 등 다양한 프로젝트들이 누리호를 기반으로 추진될 예정입니다. 이는 한국이 우주 시대의 중요한 플레이어가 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2026년 발사는 단순한 발사 이벤트를 넘어선 국가적 성취의 무대가 될 것입니다. 세계 여러 나라의 언론과 전문가들이 한국의 우주 도전을 주목할 예정입니다. 이번 발사에서 실려 올라갈 위성은 통신과 기상관측, 그리고 지구 적외도 데이터 수집을 위한 첨단 장비를 탑재하고 있습니다. 이는 한국의 위성 네트워크를 한층 더 견고하게 만들어 줄 것입니다. 한국항공우주연구원과 여러 민간 기업들이 협력하여 이번 누리호 프로젝트를 진행 중인데, 이는 민간 협력 모델의 모범 사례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민간 기업의 참여는 발사체 기술을 상업화하고 더 나아가 우주산업 생태계를 확장하는 데 큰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누리호의 성공은 단순히 과학기술의 성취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이는 한국 젊은 세대들에게 꿈과 도전 정신을 심어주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2026년 발사에서는 새로운 발사 절차와 안전관리 시스템도 도입됩니다. 그만큼 안전성과 효율성을 동시에 추구하고 있다는 점이 인상적입니다. 또한 발사체의 분리 단계와 궤도 투입 정밀도가 한층 높아졌습니다. 이는 글로벌 우주 시장에서 경쟁력을 갖추는 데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세계적으로 보면 미국의 스페이스X, 유럽의 아리안스페이스, 일본의 H3 로켓 등이 경쟁자로 꼽힙니다. 하지만 한국은 독자적 기술력으로 빠르게 그 격차를 좁히고 있습니다. 특히 누리호는 중형 위성 발사에 특화된 만큼 상업적 수요가 높은 분야에서 경쟁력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한국은 발사체 개발과 더불어 발사장 인프라와 추적 관제 시스템까지 꾸준히 발전시키고 있습니다. 이는 완전한 우주 독립을 위한 필수 단계입니다. 2026년 발사는 고흥 나로우주센터에서 진행될 예정입니다. 이곳은 한국 우주기술의 중심지라 할 수 있는 곳이죠. 발사 당일에는 국내외 수많은 사람들이 발사 장면을 지켜보며 대한민국의 우주도전을 응원할 것입니다. 누리호는 단순히 기술적 성공을 넘어 한국의 국제적 위상을 높이는 상징적 의미를 가집니다. 특히 이번 발사가 성공한다면 한국은 세계에서 몇 안 되는 독자적 발사체 보유국으로 확고히 자리매김하게 됩니다. 한국의 우주 계획은 누리호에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향후 달 탐사, 심우주 탐사, 심지어 화성 탐사까지 장기적 로드맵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누리호는 그 출발점이자 기초 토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번 발사에서 사용되는 위성은 단순히 연구용을 넘어 산업적 활용까지 가능하다는 점에서 중요한 차이를 보입니다. 예를 들어 통신 위성은 차세대 6G 네트워크와도 연결될 수 있는 기반을 제공합니다. 기상 관측 위성은 기후변화와 재난 대응 능력을 크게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지구 관측 위성은 국방 및 안보 측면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담당합니다. 이렇듯 누리호의 성공은 국가 전반의 경쟁력 강화와도 직결됩니다. 2026년 발사에서는 발사 성공률을 높이기 위해 실시간 데이터 분석과 AI 기반 모니터링 기술이 도입됩니다. 이는 한국이 단순한 발사 기술을 넘어 스마트 우주 기술로 진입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누리호의 발사 과정은 전 세계에 생중계될 예정이며 이는 한국 우주산업 홍보에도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또한 발사 성공 시 한국 기업들은 글로벌 우주 시장에서 새로운 비즈니스 기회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과학적 성취가 아닌 경제적 성취로도 이어질 수 있는 부분입니다. 누리호는 수많은 과학자, 기술자, 연구자의 땀과 열정이 만들어낸 결과물입니다. 그들의 도전과 노력이 쌓여 지금의 성과로 이어진 것입니다. 국민적 응원과 관심도 누리호 성공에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2026년 발사가 성공적으로 마무리된다면 한국 우주 개발의 새로운 시대가 열리게 됩니다. 이는 곧 더 많은 도전과 기회로 이어질 것입니다. 누리호는 단순한 로켓이 아니라 대한민국의 꿈과 미래를 실어 올리는 발사체입니다. 이번 발사가 성공한다면 한국은 세계 우주 강국의 반열에 한 발짝 더 다가서게 됩니다. 우리는 곧 한국의 국기와 함께 우주를 향해 날아가는 장면을 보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순간은 모든 국민에게 큰 자부심으로 다가올 것입니다. Auto 정키즈 채널은 앞으로도 누리호와 대한민국 우주 개발 이야기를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